오늘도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성품은 얼마나 자애로우신지 선하시고 사랑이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그럼으로써 그 사랑의 하나님께서 그 성품을 보여주시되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나타내 주셨는데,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고 또 가득하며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록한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구약의 율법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그런 구약은 그 가운데에 계명을 중심으로 하는데 613가지예요. 613가지 가운데에 248가지는 하라, 365가지는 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합해서 613가지가 되었는데 이거를 축소한 것이 10계명입니다. 그래서 10가지의 계명을 두고 말하고 있고, 또 그거를 축소한 것이 2가지 계명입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것이 첫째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 바로 두 계명으로 축소됩니다. 요한복음 13장에는 말씀을 하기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시죠. 우리가 성경을 거꾸로 하면 거기에 예수의 피가 떨어지는 것 같이 하나님의 사랑이 그 가운데 흘러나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한 것이 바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그 모든 사랑을 표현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의 마지막 절정, 극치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통하고 있고 집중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하나의 예수님을 전제로 하고 그 모든 것을 마치 우리가 약속을 하고 외상으로 끌어쓰듯이 구약은 예수님을 전제로 하고 그분이 오시면 다 갚으시리라, 다 이루시리라 하는 것을 약속을 하고, 그리고 구약에는 그와 같은 역사 능력들을 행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예표예요. 그림자예요. 하늘에 있는 것에 대한 참것이 아니라 그림자요, 모형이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죠. 성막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사도 마찬가지고 의식도 어떤 사건들도 전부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히브리서 8장에 보게 되면은 3절부터 보면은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이 땅에 있는 그러한 성막이나 어떠한 그러한 제사 예법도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이요 그림자라고 표현합니다. 예수 오셔서 그거를 완전히 참 형상으로 참것으로 보여주셨다 하는 거죠. 히브리서 10장 1절에도 마찬가지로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지 참 형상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여호와 증인 같은 경우는 피를 먹지 말라 해서 수혈을 받지 않습니다. 레위기에 보게 되면은 피를 먹지 말라, 피에 생명이 있다 하는 말씀으로 먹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이 피를 먹지 말라고 한 것은 짐승의 특성을 얻게 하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예수의 피를 받아 마셔라, 먹어라 라고 돼 있어요. 이것은 바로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으로 채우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수혈을 받는 것도 먹는 것이라고 표현하지만은 사람의 생명을 얻기 위하여 피를 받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에 있는 것이 예표요 그림자일 뿐인데 구약을 중심으로 살아가면 여호와 증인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너희는 내 증인이 된다고 말씀했어요. 여러분과 저는 예수의 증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상으로 완전히 이루시고 그것을 완전히 성취하신 것을 오늘날 여러분과 제가 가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타락한 이후에, 아담이 타락한 이후 여인의 후손에 대하여 예표한 것도 예수님이요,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것도 예수님이요, 제사들이나 이런 모든 것들도 다 예수님에 대하여 예표하고 있다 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종교에 대한 부분, 경전에 대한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등 종교는 미신을 하등 종교라고 말을 하고 있고, 고등 종교라고 하는 것은 미신에다가 그 가운데 체계를 덧입혀 경전을 만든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불경이 있고, 또 유교에는 사서삼경이 있고, 몰몬교는 몰몬경이 있고, 그리고 이슬람에는 꾸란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안에도 성경이 있으니 종교다, 고등종교다, 포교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지만은, 그러나 성경은 그들의 지어진 것과 달리 취급하고 있어요. 종교에서 말하고 있는 경전들은 어떤 행위가 있고 그를 체계로 만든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기독교에서는 그런 법칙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의 행하신 일을 행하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수습이 있는 게 아닙니다. 종교는, 경전은 그렇게 만들어졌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세 가지 법칙의 첫 번째가 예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예언이 되었고 그 32,500여 가지의 예언의 말씀을 성취해야 한다는 겁니다. 성취되어진 그가 메시아고 그가 그리스도다 하는 거죠. 그래서 구약에 예언한 것을 예수께서 예언을 응하게 하려 하사, 예언을 응하게 하려 하사라고 말씀하심으로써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신 것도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은 예언이 있고 성취가 있고 그리고 증거가 있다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성경을 경전으로 믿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있는 여러분과 저에게 이와 같이 복음으로 살 수 있는 확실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하는 거지요. 복음은 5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 오신 탄생과 죽음과 부활과 승천과 재림입니다. 이것을 풀어서 말씀할 때 우리 아멘하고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우리 죄를 담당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에 오르사 보좌를 얻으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만물과 모든 걸 회복하게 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약교회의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의 오심과 죽음과 부활과 승천과 다시 오신다고 하는 재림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에 대한 핵심이요, 그를 믿는 믿음이에요. 그런데 과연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이 과연 우연일까? 세상은 우연한 것이라고 말하고 미스테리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기적, 그거를 이적, 표적이라고 사인이라고 표현합니다. 메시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보시기 위하여 그를 기적을 보여주셨는데 이 기적은 우연하다는 뜻이 아니라 미라클이라고 한 하나님께서 가지신 그 놀라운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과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이 가지신 그 계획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17살 때 꿈을 꿉니다. 13년 동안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끝을 보지 않았으면, 아니 요셉이 꿈꾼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꿈이라고 그러더니, 아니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하나님 과연 있는 거야? 하나님이 이 요셉을 정말 인도하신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가는 곳마다 다 안 됩니다. 안 되고 다 꼬이는 것 같이 보여지고 결국에는 신앙을 지켰음에도 불구하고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나중에 요셉의 고백이 뭡니까? 아, 형님들 염려하지 마소서, 걱정하지 마소서, 당신들이 나를 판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겁니다 라고 하죠. 곧 나는 팔리게 된 우연한 산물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 인도받아 내가 여기까지 왔고 이와 같이 세워졌다고 하는 것을 간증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죽으신 것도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마치 우연하게 죽는 것처럼 또 실패한 것처럼 오해하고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겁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예수께서 내가 죽어야 살리라, 나는 죽으러 왔다고 말씀하시리만큼 예수께서는 그 계획 가운데 이 땅에 오셨고 죽임을 당하셨고 그 가운데에 부활하셨고 하늘에 오르사 다시 오신다는 거지요. 믿음의 사람들은 승리가 보장되어 있음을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과 저는 만사 형통임을 믿으셔야 돼요. 믿음의 사람은 곁길로 가는 것 같고 안 되는 것 같고 꼬이는 것 같아도 결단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끝내 마침내 하나님 우리에게 복주심을 믿으셔야 됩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 이 땅에 오시는 것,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신데, 아니 누울 자리가 없고 묵을 자리가 없어서 사관이 없고 여관이 없어서 예수께서 마구간에 들어가셨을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가지신 그 사인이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두셨다는 거지요. 만왕의 왕으로 오시고 전능하신 그분이 즉흥적이거나 우연하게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보게 되면 말씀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창세전에 택했다는 거예요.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죠. 곧 하나님의 계획이 예정된 것이 창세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에 의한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왕의 행차가 우연할까? 즉흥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 우리가 대통령의 한 번 움직이는 것도 전부가 어떤 계획과 이런 것에 의하여 수개월 전부터 준비합니다. 거기에 방문하게 될 텐데 거기에는 누구누구가 있습니까? 신원을 다 파악하게 하고 거기에 있는 누구를 만나서 어떻게 하고 뭐를 먹고 어느 쪽으로 움직이고 모든 것들이 다 계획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것에 의하여 우리가 보기에는 그냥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마치 영화를 보거나 우리가 드라마를 볼 때에 배우들이 움직입니다. 어떤 사람은 막 따귀를 때리기도 하고 깔깔거리고 웃기도 하고 하는 그것이 즉흥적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시나리오에 의하여 작가들과 감독에 의해서 그것이 다 움직여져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모든 계획 가운데 거대한 하나님의 계획 중에 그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다 하는 거지요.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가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통령이 비행기를 타면 에어포스 원이라고 그러죠. 거기에 타게 되면 그 비행기가 집무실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겁니다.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담임 목사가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 교회가 움직이는 것과 같처럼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움직이시는 그 모든 역사들은 이와 같이 천국이 임한 것과 같은 엄청난 역사가 있었어요. 이 땅에는 권력과 이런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늘에 있는 것들의 예표와 그림자일 뿐입니다. 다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영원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권력도 임기가 있고 그 임기가 끝나는 것이 있는가 하면 왕은 대대로 이어지지만은 그러나 그도 죽으면 끝나버리고 맙니다. 그 모든 나라들도 다 영원한 나라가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전 세계를 다 쥐어잡고 했던 로마라고 하더라도 바로 그 모든 권력과 힘은 다 잃어버리지 않습니까? 영원하고 완전한 나라는 이 땅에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지구도 낡아져서 유효기간이 지나버렸다고 하는 이야기를 과학자들을 통하여 이야기하고 있죠. 세상은 날로 어두워져 가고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질병과 이런 것들로 인하여 사람들은 더 어두워져 가고 힘들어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질병 가운데도 보게 되면 암이라는 것을 무섭게 했죠. 그러나 그 암도 일찍 발견하면 그것도 다 치유가 가능합니다. 우리가 더 전염성이 있는 에이즈라든가 이런 것들로 또 지나가기도 하고, 사람에게 치매라고 하는 것도 굉장한 병과 같습니다. 그러나 진짜 병과 같은 이 모든 세상을 두렵게 하고 있는 병 중에 병은요, 정신적 파괴라는 거예요. 무릇 질병 같은 그런 자기에게만 가지고 있고 그게 국한돼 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인격 파괴된 사람들은 그것은 어느 순간에, 정신병 환자들은 얼굴에 표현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격리가 가능해요. 그러나 인격 파괴된 사람들은 겉으로는 멀쩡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격리시키거나 할 수가 없어요. 그것이 드러나기 전에는, 그러다 보니까 엉뚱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요상한 세대가 되어버린 것이 오늘날 현실이라는 겁니다. 25살짜리가 2003년도에는 25살짜리 아버지가 어린 아이를 한강에다 던져버립니다. 이유 없이 죽이려고. 지하철 방화 사건이 일어납니다. 요즘에는 묻지마 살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죽이고 싶다는 겁니다. PC방에서 너무 잘생겼다는 이유로, 거기에 대해서 자기와 좀 차등이 있다는 이유로 그를 아주 계획적으로 살해하고 살인하고 죽이고 하는 일들을 보지 않습니까? 인격적 파괴, 어떤 원한적인 것도 아니고 그 속에 있는 그런 질투와 시기와 분노를 조절할 수 없어서 어느 순간에 지나가는 사람을 그냥 죽여버리고 폐지를 줍는 할머니를 그냥 그 자리에서 즉사시켜버리는 그런 일들도 합니다.
이런 인격적 파괴를 시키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이러한 것인가. 세상에는 어떤 것도 영원하거나 완전할 수 없고 그 마음 하나라도 통치할 수 없는, 다스릴 수 없는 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라 하는 거죠. 중독들도 많습니다. 또 그 속에 가지고 있는 그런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힘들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중요한 것은 이 땅에는 영원한 통치자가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다 사라져가는 거예요. 일본에, 아니 인도에 어떤 왕이 있는데 인도의 왕이 자기가 사랑하는 왕비를 잃었다는 겁니다. 너무 그리워서 울다 울다 거기에 있는 꽃이 있는 거를 다 치워버리라고 그러고, 나중에는 나무 있는 것도 다 생각나니까 다 치워버려라. 아, 저쪽에는 정자 다 그것도 치워버려라. 그더니 나중에 연못도 생각난다. 다 치워버려라. 결국에는 무덤도 치워버려라 그래도요. 그래서 무덤까지 싹 없애버렸대요. 그냥 그 속에 잊혀져가고 사라져가고 없어져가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오늘 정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부분을 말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 1절부터 6절을 말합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 자, 유대인의 왕이라고 그랬어요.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이야기합니다. 동방박사는 유대인의 왕을 말했고, 요 왕이라고 하는 헤롯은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고 물었습니다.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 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 곧 왕이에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인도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야기합니다. 유대인의 왕이 나오고 그리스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다스리는 자 왕이라고 하는 표현을 합니다. 그럼으로써 이 말씀은 누구를 예표하고 있는가? 요한계시록 17장 14절을 보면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누군가 만주의 주시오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라고 말씀을 했죠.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 19장 11절에도 말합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예수님을 말합니다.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또 그 가운데에 16절을 보게 되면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믿으시면 아멘. 자, 유대인의 왕이요, 그가 누군가? 그리스도라. 그는 어린 양이신데 그는 누군가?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시라 라고 말합니다. 그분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라지는 나라가 아니라 진짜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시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그가 우리에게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여러분을 다스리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신약교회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하더라도 예배 가운데 기쁨이 있어야 되고 즐거움이 있어야 되고 희망이 있어야 합니다. 이는 그분이 우리의 왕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쁨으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0절에서 12절을 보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해라 즐거워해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도 그와 같은 어려움이 있느냐? 상관하지 말고 기뻐해라, 기뻐해라. 신앙생활은 기쁨이 있어야 돼요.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박해가 와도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에디슨이라고 하는 과학자는 그의 생애를 가리켜 말합니다. 뭐 하나를 연구하기 위해서 1만 번의 연구를 실험을 하고 있는데 다 실패하고 1만 번 만에 그것이 성공합니다. 아, 1만 번을 실패했군요. 아닙니다. 난 실패한 일 없습니다. 성공을 위하여 과정으로 나아간 것뿐입니다. 모든 것이 다 과정일 뿐이지 난 실패한 적 없습니다. 다 성공한 겁니다. 자기가 하는 일에 노동으로 생각해 본 일이 없대요. 자기가 하는 일에 기뻐하고 즐거워했다는 겁니다. 여러분과 저는 예배가 즐거워야 됩니다. 신앙생활이 기뻐야 합니다. 주의 일을 하고도 우리 속에 박해가 와도 기쁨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사도행전 5장 40절에서 42절을 보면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라고 그랬어요. 그들은 능력받고 채찍질을 당하고 그렇게 많은 욕을 먹어도 그들이 낙심하지 않습니다. 기쁨이 그 안에 있다는 거예요. 왜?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이건 합당하고 당연한 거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은 유대인의 왕, 그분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시며 우리의 왕이신 줄로 믿으셔야 됩니다. 통치하시는 그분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도록. 우리가 동방박사는 별을 따라왔어요. 그러나 여러분과 저는 동방박사의 별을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동방박사가 별을 따라간 것은 교회의 사명, 믿는 자의 사명을 말하는 겁니다. 별은 동방박사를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하고 사라지는 거죠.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우리는 사라지는 겁니다. 오직 주님께로만 인도되게 하는 것. 이게 바로 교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을 따라가며 살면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영원한 통치자가 되어 주실 겁니다. 우리가 폭구를 만나면 얼마나 백성들이 고달프고 어렵습니까? 북한은 한 통치자에 의하여 정치범 수용소가 있고, 헐리우드 영화 한 편 봤다는 것 때문에 정치범 수용소에 들어가서 평생 고문을 받기도 하고, 예수 믿는다고 하는 그 신앙 하나 때문에 갇혀 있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가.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셔야만이 그것이 참 자유가 있고 참 기쁨과 은혜가 있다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선하신 줄 믿습니다. 사랑과 진리와 공의와 자비가 있으시고 우리를 그 은혜로 다스려 주십니다. 어떤 인형과 재물과 권력과 이런 것들 위에 또 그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안에 있어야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려면 두 가지 맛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하나는 의미요, 하나는 재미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데 행복함으로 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기도문 가운데 뭐라고 합니까? 나라가 임하옵시며 라고 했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심령에 임해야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가정에 임해야 하고, 아멘. 정말 여러분 우리 교회 위에 임해야 하고 우리나라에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면, 여러분의 영혼을 통치한다면 여러분 분노와 이런 것들이 다스려지고 온유해질 것이고, 여러분의 가정을 다스려 주시기만 한다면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 복된 가정으로 될 줄로 믿습니다. 그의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분이 우리의 왕이 되셨으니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일평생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